최근 남부지방은 잦은 폭우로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폭우의 원인과 장마가 끝나는 시기를 전망하겠습니다. 칠월 육일 오후 남부에 좁은 띠 모양의 장마전선이 걸쳐 있습니다. 시간당 사십에서 오십 밀리미터 폭우가 내리는 목포 상공 대기 상황을 보겠습니다. 습기가 유입되면 기층이 불안정해지고 대류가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대류권 전고도에서 구름이 형성되었습니다. 해발 일 킬로미터에서 칠 킬로미터 고도 사이에 형성된 적운형 구름과 해발 삼 킬로미터에서 오 킬로미터 사이에 형성된 비구름에서 폭우가 내리고 있습니다. 열대 습기가 장마 전선으로 유입되는 과정을 보겠습니다. 칠월 육일 현재 남중국해 열대교란 구십칠 더블유와 열대저기압 공칠 더블유가 있습니다. W는 웨스트의 약자로서 북태평양 서부에서 발생했다는 의미입니다. 북태평양 기압마루가 확장한 지역에서 맑은 날씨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십칠 더블유와 공칠 더블유가 베트남과 중국 해안으로 접근 중이고 장마전선이 남해안에 걸쳐 있습니다. 열대교란 구십칠 더블유는 열대 저기압으로 발달해서 칠월 구일 베트남 북부에 상륙합니다. 열대 저기압 공칠 더블유는 육일 저녁 중국 남부에 상륙해서 북북서진하다가 칠일 소멸됩니다. 두 개의 열대 사이클론이 장마 전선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칠월 육일 오후 팔백오십 헥토파스칼 대류권 저고도에서 구십칠 더블유를 돌아보는 습한 바람이 북상해서 장마 전선을 따라서 불고 있습니다. 오백 헥토파스칼 대류권 중간고도에서 열대 저기압 공칠 더블유를 지나보는 습한 바람이 남부지방으로 불고 있습니다. 지표면 일 고도의 장마 전선과 구십칠 더블유의 연결이 나타납니다. 열대 저기압 공칠 더블유와 연결이 나타나지 않지만 중간 고도에서 장마 전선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열대 사이클론에서 나오는 습기가 합치는 남부지방에 발달한 폭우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장마는 칠월 삼일 전국에서 늦게 시작했지만 이미 북태평양 고기압이 발달했습니다. 칠월 칠일 기압마루가 확장하면서 장마전선을 밀어올립니다. 수요일부터 목요일 사이에 장마전선이 중부지방으로 북상하겠고 충청 지역에서 폭우가 예상됩니다. 금요일 장마전선이 남하하고 주말까지 제주 남쪽 해상에 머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장마가 끝나고 있습니다. 서울은 수요일 오후부터 목요일 오전 사이에 비가 오겠으나 많은 비는 예상되지 않습니다. 이후 기층 불안정에 의한 소나기가 주말까지 계속됩니다. 칠월 십이일 내주 월요일 기압마루가 한반도로 폭넓게 올라옵니다. 지표면에서도 기압마루가 확장해서 장마전선을 만주로 밀어올립니다. 서쪽에서 강수구역이 다가오나 고기압 마루에 밀려 만주로 이동합니다. 장마는 이번 주말에 끝납니다. 칠월 십삼일 한반도 상공에서 오백 헥토파스칼 고도가 오천구백 미터에 형성됩니다. 열돔이 형성되어 전국 기온이 삼십 도 이상 오르고 수도권과 영남에서 삼십사 도에서 삼십오 도까지 오릅니다. 내주 초부터 폭염이 시작됩니다.